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2월 28일 프라임뉴스입니다. 두번째 폭우전선이 도착한 남가주에는 오늘 새벽부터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. 비 오는 날의 LA 한인타운 풍경을 김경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이번 주 두 번째 호우전선이 도착한 남가주는 오늘 새벽부터 많은 비를 뿌리고 있습니다. 한인타운의 도로도 비로 인해 물이 범람한 곳이 많아 운전자와 도보자들 모두에게 불편을 안겨줬습니다. 비로 인해 이처럼 횡단보도의 반 이상이 물에 잠기면서 인도를 걷는 사람들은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. 파란 신호등이지만 물길이 횡단보도를 가로막아 당황하는 사람부터 위험하게 무단횡단을 하는 사람까지 불편을 겪었습니다.
위험하죠, 당연히요. <laughs> 아이고, 또 뭐 좋은 일을 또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당연히 불편하죠. 그래서 뒤로 갈라다가 뒤로 뺏겨서 이짝길로 가려고 지금 들어섰습니다. <laughs>
그렇게 지나가는 사람들 피해가고 차는 멈추고 좀 그런 것 같아요.
도로 곳곳이 범람해 2차선 도로는 1차선이 됐고 도로에 나뭇가지가 떨어져 운전자들이 크게 불편해했습니다. 하교 시간 학교 앞에는 자녀가 비에 젖을까 우산을 든 부모들이 몰리면서 인도와 도로는 매우 혼잡했습니다.
아이를 양손으로 오른손에 큰아이 안고 왼손에 안아가지고 굉장히 힘들었거든요. 근데 아이들한테는 뭐 재밌는 또 학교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좋았어요.
한국 관광객은 뜨거운 캘리포니아 햇살을 기대했지만 비가 내려 아쉽다고 말합니다.
아주 땡볕에 좀 날씨 덥고 상당히 좀 더울 거라서 많은 그 걱정도 했는데 근데 오늘 비 온 곳만 빼고는 다 좋았습니다.
이런 불편함도 있지만 남가주의 생소하게 모처럼 만에 많이 내리는 비는 반갑기만 합니다.
너무 가물었잖아요. 겨울에 너무 비가 안 와서 겨울이 지나갔는지도 모를 정도였는데 어쨌든 비 오니까 조금이라도 해결됐으면 좋겠네요. 불편한 건 있지만 물 필요하니까요. 그게 제일 중요하죠. 물 필요한 거.
예, 지금 비가 오니까 좀 마음도 시원해지는 것 같고 좀 스트레스도 풀리는 것 같고 해요, 그냥. 예. 그리고 이제 아 이제 곧 있으면 봄이 왔구나 이제 예, 그런 느낌도 좀 있고. 예.
가뭄이어서 또 비가 오니까 예, 좋았던 것 같아요.
한인들은 비로 인해 큰 피해만 없다면 약간의 불편함은 감수할 수 있다며 먼지가 비에 씻겨 내려 공기도 상쾌하고 가뭄만 해소될 수 있다면 반갑다는 분위기입니다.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.